오늘 말씀 시작합니다. 자, 오늘 모세 삼 탄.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주 크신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모세를 통해 이끌고 나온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 이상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지 않아도 돼요. 이제 자유를 얻었는데 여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 보니까 자유롭게 된 이스라엘 사람들의 얼굴이 기쁨이 가득한가요?
아니요.
어때요?
나무를
사람들 표정이 너무 슬퍼 보여요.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식량들이 모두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능력으로 자기들을 이끌고 나왔는지 그것을 잊어버리고 이제 모세 앞에 가서 저희는 너무 배가 고파요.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고 나와서 이 광야에서 이 사막 한가운데에서 죽이려고 하십니까? 우리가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하면서 불평불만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는 소리를 들으셨을까? 못 들으셨을까?
일어났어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은 모르시는 게 없어요. 사람들은 모세를 향해서 불평불만하고 당신이 왜 우리를 애굽 땅에서 끌고 나왔습니까? 우리가 비록 애굽에서는 노예 생활을 했지만 거기서는 배불리 먹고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었는데 이제 이 사막 가운데 나와서 우리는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하고 모세에게 하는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백성들에게 가서 전하거라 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였어요. 모세는 배고파서 불평불만이 가득한 백성들에게 나가서 너희가 이제 오늘 저녁이 되면 하늘에서 양식이 비같이 내리는 것을 볼 것이다. 너희가 이렇게 지금 불평하고 있는 것은 나를 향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를 강한 능력으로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이끌어 나오신 하나님께 대하여 불평하는 것이다 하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오늘 저녁이 되면 하늘에서 고기가 내려와서 너희가 고기를 배불리 먹을 수 있고, 또 아침이 되면 떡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너희가 떡으로 배부를 것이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하고 많은 백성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신 것은 무엇을 위한 거였냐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사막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안 순종하는지를 하나님은 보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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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마다 양식을 내려줄 것이니 너희는 너무 많이 거두지 말고 자기가 딱 하루 먹을 분량만큼만, 얼마큼만? 얼마큼만 거두라고 했을까요? 딱 하루분, 하루 먹을 양식만 너희가 거두거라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정말로 정말로 저녁이 되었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텐트 친 곳에 뭐가 있어요? 뭐가 가득해요? 하늘에서 갑자기 우르륵 우르륵 메추리, 메추라기 새가 한가득 날라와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텐트 친 곳 여기저기에 마구마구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은 새들이 날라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손쉽게 메추라기 새를 잡아서 배부르게 구워서 먹고 뜯어 먹고 하면서 아주 아주 맛있게 고기를 실컷 먹을 수 있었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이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배부르게 사막 한가운데에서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것은 누구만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
누가 주셨을까요?
예수님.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고기를 먹을 것이고 그 다음날 아침이 되면 뭘 먹을 수... 떡! 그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아침 이슬이 다 사라지고 난 뒤에 사람들이 들에 나가보니까 들에 뭐가 있어요?
또.
하얗게 작은 알갱이 같은 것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바구니를 들고 나가서 저마다 다 자기가 필요한 만큼 양식들을 거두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사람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사람들은 이거를 만나라고 이름을 지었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만나를 누가 내려주셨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내려주셨죠. 하나님이 얼마큼만 거두어 가라고 했죠?
하루. 딱 하루분만 거두어 가라고 했어요. 다음 날까지 남겨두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하나님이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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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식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 혹시 하나님이 갑자기 마음이 변하셔서 내일 아무것도 없으면 우리가 또 배고플 텐데 속으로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딱 알맞은 만큼만 거두어 갔지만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지 않고 더 아주 아주 많이 거두어서 그 다음 날에까지 만나 양식이 남았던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 날. 맞아요. 그 속에서 우글우글우글우글 벌레가 생기고 썩어서 어우 냄새, 이 지독한 냄새가 뭐야 하고 냄새가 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언제까지 나의 말에 순종하지 않겠느냐. 내가 하나님께서는 양식을 내려주시면서 뭘 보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 맞았어요, 우리 주님. 믿고 순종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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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양식을 하늘에서 내려줄 것이니 너희는 내 말을 믿고 딱 하루분만 거둬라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이렇게 다음날 아침까지 양식을 거둔 자는 벌레가 나고 냄새가 나고 그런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제 걱정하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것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에는 월요일, 화요일, 아니 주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육 일 동안은 일하고 토요일 날은 하나님의 안식일이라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계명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가 내일은 내일은 하나님의 안식일이기 때문에 아무도 집 밖으로 나오지 말아라. 그래서 토요일 날에는 이틀분 양식을 줄 것이니 더 많은 양식을 거두어라. 그래서 평소보다 두 배나 많은 양식을 거둘 수 있게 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벌레가 났을까요?
하나님이 이틀분 양식을, 이틀 동안 먹을 양식을 거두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다음날 주일이 되어도, 아니 토요일이 되어도 이틀분 양식을 거뒀기 때문에 더 이상 벌레가 생기지 않았어요. 금요일 날에는 이틀분 양식을 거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벌레도 나지 않고 썩어서 냄새가 나는 일도 없었어요. 근데, 근데 양식을 이틀분이나 거두었는데도 토요일 날에는 아무도 진 밖으로 나오지 말아라. 들의 양식을 거두러 나가지 말거라. 들에는 아무 양식도 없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토요일이 되었는데도, 안식일이 되었는데도 또다시 사람들 중에는 불순종하고 들의 양식을 거두러 나간 사람들이 있었어요. 양식을 거둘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하늘에서 양식이 내려왔을까요?
아니요.
금요일 날에 두 배의 양식을 거두었기 때문에 토요일 날에는 나가봤자 아무것도 거둘 수가 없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다시 모세를 통해서 그 불순종한 백성들에게 야단치셨어요. 너희가 언제까지 내 말에 순종하지 않겠느냐? 내가 날마다 날마다 매일매일 양식을 주고 안식일 바로 전날에는 이틀분 양식을 준다고 하였으니 너희는 안식일에는 아무도 나오지 말고 그 전날 거둔 양식을 먹고 그 이외에 다른 날에는 딱 하루씩만 양식을 거두어라 하여서 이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이 동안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매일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침에 양식을 주셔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훈련을 시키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순종.
순종. 순종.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바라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반찬 투정해야 될까요?
아니요.
우리 집에서 왜 이렇게 반찬이 맛이 없어요 하고 반찬 투정해야 될까요?
아니요.
반찬 투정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분 누굴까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먹고 튼튼하고 잘 자랄 수 있도록 양식을 예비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음식을 대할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욕심 부려서 나는 이거 과자 이만큼 먹을 거야 하고 우리 간식 먹을 때 욕심 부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세요. 날마다 항상 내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욕심 부리지 않고 감사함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받고 욕심 부리지 않아요. 이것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할 수 있는 순종하는 믿음이에요. 알았죠? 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먹이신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먹이시고 키우시고 하는 것을 믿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